따뜻한 소통의 끌림과 당김. 한국의 알프스 소백산 비로봉에 오르다. 함께 차를 마셔요 우리. 이게 아닌데 사는 게 이게 아닌데 하는 동안 어느새 꽃이 피고 지고 그러면서 사람들은 살고 있다지요. 그랬다지요라는 김용택 시인의 십구절이다. 가을은 이미 와있다. 가을의 정취도 느끼고 풍요롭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일상을 채우고 싶어진다. 신선하고 청량한 향기 묻어나는 길을 따라 나선다. 자연은 내게 자비롭게 때로는 돌직구를 날리며 마음의 이정표를 주고 깨달음을 안겨주고 있다. 소백산 자락 작은 산막에 찻자리를 만들어 차를 우리고 마신다. 울창한 숲속의 아름다운 자연이 감싸주는 곳에서 마음의 비움 따라 편안하게 사색의 나래를 편다. 축구 경기에서 한 선수가 골을 넣으면 다른 선수 모두가 달려와서 얼싸안고 기뻐한다. 야구 경기에서 타자가 홈런을 치고 만루를 돌아오면 동료들이 두 팔을 들고 맞아준다. 마라톤을 완주하고 들어오면 메인 스타디움에서 그를 기다리던 사람들이 얼싸안고 기뻐해 준다. 복싱에서 이기면 애타게 지켜보던 사람들이 뛰어나와 부둥켜 안아준다. 반대로 경기에서 패배했더라도 그를 응원하는 동료나 가족은 따뜻하게 안아주며 괜찮다고 위로한다. 우리 인생도 스포츠와 비슷하다. 함께 기뻐해주고 함께 슬퍼해주는 나의 응원군. 당신의 따뜻한 위로와 기쁨의 응원소리를 떠올린다. 정말 오랜만에 높은 산에 오르기 전 마음으로 주고받는 응원소리에 마음이 든든해지고 가장 강력한 행복의 웃음이 흘러나온다. 시원스럽게 물이 흘러내리는 계곡 따라 소백산 비로봉 가는 길을 걸어간다. 울창한 숲길이 상쾌하다. 소백산 열두 개 자락길 중 제일 자락길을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마음의 여유와 활력을 채우며 걷는다. 마음속 번잡함을 버리고 깨끗하고 상큼한 자연의 향기로 채워가는 길이다. 자락길에서 달맞이길로 접어든다. 꾸미지 않는 자연의 풍경은 언제나 풍요롭고 깨끗함을 준다.
달맞이길 끝에 다다르니 입구에 큰 나무가 우뚝 서 있는 명품 마을 달밭골이 있다. 달빛 아래 산골 마을인 달밭골은 보름달을 환하게 볼 수 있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한다. 정감어린 달밭골을 지나 추암사 자락길로 가는 갈림길에서 왼쪽의 바람이 유명한 한국의 알프스 소백산 비로봉 쪽으로 발길을 향한다. 봄에 철쭉꽃이 핀 화려함도 좋지만 울창한 초록의 숲도 경이롭고 신선하다. 경사진 돌길, 흙길과 계단을 오르며 울창한 숲속 자연의 정취에 서서히 젖어든다. 하늘을 찌르듯이 높고 곧게 잣나무가 질비하게 서 있는 멋진 길, 오래된 굵은 소나무들도 높게 서 있는 풍경에 감탄사가 절로 나오고 발걸음을 멈추게 한다. 울창하고 신비로운 기운이 물씬 풍기는 숲속이 든든하고 평온함을 준다. 수천 년의 세월을 지나온 거대한 나무들이 오가는 길목에 꿋꿋하게 버티면서 견뎌온 모습이 장엄함을 더해준다. 조금씩 경사도 가파라지고 나무 뿌리들이 엉켜있는 길을 올라가니 구멍이 뚫린 연자방아처럼 생긴 돌이 있는 쉼터에서 잠시 쉬어간다. 돌이 깔려있는 길에 침목을 박아 걷기 좋게 한 누군가의 손길에 고마워하며 길을 지난다. 연리지처럼 붙어있는 키 큰 소나무와 오랜 세월 지낸 거목들이 당당하고 멋들어지게 서 있다. 반대편 산의 멋진 풍경도 감상하면서 숲길을 걸어간다. 두 개의 나무가 붙어있는 연리근이 다정하다. 바위와 나무에 붙어있는 이끼류, 온갖 버섯류, 들풀들이 어우러져 작은 풍경을 만든다. 노란 오이꽃 버섯도 앙증맞게 피어나 있다. 계단을 숨가쁘게 오르고 또 오른다. 큰 바위에 앉아 시원한 공기를 마시며 호흡을 가다듬는다. 오랜만에 오르는 산이라 힘들지만 느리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걸으며 산 풍경을 즐긴다. 나무들에게 내가 왔다고 조그맣게 인사하며 지나간다. 돌길을 오르다 길 중간에 커다란 바위에 누워 하늘을 향해 눈을 감고 숲의 정기를 들이마신다. 정상 부근에서 조각내 조난 추모비가 세워진 돌 무덤을 만난다. 정신이 혼미해질 때쯤 아름다운 비경의 정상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한다.
비로봉 정상에 오르기 전 산의 운무가 하늘을 배경으로 아름다운 비경을 만들어낸 자연의 작품을 둘러본다. 마침내 비로봉 정상에 올랐다. 표지석 옆에 서서 남들처럼 포즈를 취해본다. 마음이 하얗게 비워지는 순간이다. 잠시 숨을 돌리고 어이곡 쪽에서 올라오는 천상의 아름답고 멋진 길을 걷는다. 바람이 부는 대로 흩날리며 멋진 풍광을 만들어내는 야생화와 들풀이 광활하게 펼쳐진 초지가 알프스 풍경을 닮아있다. 초지 위에 놓여진 데크길을 걷는다. 운무에 쌓여 신비로운 아름다움을 연출하고 있는 연화봉, 국망봉, 주변 봉우리들이 그림처럼 펼쳐져 이색적이고 몽환적인 풍경을 자아낸다. 자연이 만들어낸 절경에 전율하고 환희와 기쁨이 넘쳐난다. 세찬 바람을 맞으며 순례길을 걷듯 걸어간다. 데크길 끝에 있는 큰 바위에 앉아 비로봉을 바라본다. 천문대도 보이고 능선 따라 싱그럽고 넓은 초지, 운무에 덮인 산들이 신비롭고 환상적이다. 비범한 풍경과 함께 흔치 않은 절묘하게 매혹적인 풍광을 마주할 수 있는 감동적인 순간의 추억이 남겨졌다. 비로봉 쪽으로 오르는 사람들과 나도 한 폭의 소백산 풍경이 된다. 천국의 계단을 오르는 듯 지금 비로봉으로 향하는 능선길이 데크길 따라 오르는 드넓게 펼쳐진 초지는 소백산의 백미라고 한다. 홀리듯 황홀하게 펼쳐진 운무가 더해진 풍경은 말할 나위도 없다. 비로봉 정상에서 우아하게 춤추듯 흐르는 운무와 산의 봉우리들, 바람이 불어 날리는 초지의 모습이 속세를 벗어나 초연한 듯 아름답다. 법정 스님의 글을 음미해 봅니다. 산에 오르면 사람들로부터 해방되어야 한다. 무의미한 말의 장난에서 벗어나 입 다물고 자연의 일부로 돌아갈 수 있어야 한다. 지금까지 밖으로만 향했던 눈과 귀와 생각을 안으로 거두어 들여야 한다. 그저 열린 마음으로 무심히 둘레를 바라보면서 쉬어야 한다. 복잡한 생각은 내려놓고 가장 편안한 마음으로 자연의 숨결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인간의 언어로 인해서 지금까지 우리가 얼마나 눈멀어 왔고 기먹어 왔는지 냉정하게 뒤돌아볼 줄 알아야 한다. 남의 얼굴만을 쳐다보다가 자신의 얼굴을 까맣게 잊어버리지 않았는지 돌이켜 보아야 한다. 남의 말에 팔리지 말고 자기 눈으로 보고 자신의 귀로 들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자신의 삶을 이룰 수 없다. 자연은 때묻고 지친 사람들을 맑혀주고 쉬도록 받아들인다. 우리는 그 품 안에 가까이 다가가 안기기만 하면 된다. 소백산을 순례하듯 부딪히고 부딪히며 마음을 모으고 나의 길을 만들며 걸어갔고 쌓인 추억들이 힘든 만큼 기쁨을 나눌 수 있다. 처음 산에 오르던 초심의 여여함이 함께했던 고요하고 기쁜 뿌듯한 마음이 가득한 산행이었다. 행복은 퍼즐과 같다는 생각이 든다. 어느 한 조각만 맞지 않아도 행복이라는 그림이 완성되지 않기 때문이다. 건강, 일, 인간관계 등 조각의 퍼즐이 다 제자리에 있어야 행복이라는 윤곽을 드러낸다. 이제 서서히 올해의 뒷모습을 조금씩 보여지기 시작하는 시간이 지나가고 있다. 일상 속에서 행복을 찾는 사람이라면 행복은 넘쳐나고 있을 것이다. 행복은 우리 주변에 지금 여기에 늘 존재한다. 행복의 조각들을 짜 맞추며 사는 게 우리의 인생 아닌가. 울창한 숲속을 오랜 세월 지키고 있는 거목들이 그 자리에서 오는 사람들을 묵묵히 맞아주며 든든한 응원 소리를 들려준다. 숲속 거목들이 가슴속 오래된 버팀목같이 그리움과 반가움이 교차하며 뭉클하게 하는 따뜻한 행복의 마음 같은 끌림과 당김으로 웰빙과 웰다잉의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 함께 나아가요. 감사합니다.